안녕하세요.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입니다. NF소나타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경보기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열은 미리 해놨고요. 요거 테스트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07년형 NF 소나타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 그 신조로 등록을 하셔서 여태까지 관리를 잘 하셨던 것 같아요. 좀 이제 차 매입하면서 이제 그분이랑 얘기를 나눠본 내용이 외관은 크게 신경을 안 쓰셨다고 해요. 뭐 그냥 타고 다니는데 뭐 잘 굴러가고 기능에만 이상 없으면 됐지 하면서 뭐 이것저것 손보신 부분들이 많아요. 이것도 뭐 팔려고 했던 차는 아니기 때문에 뭐 타이어라든가 뭐 이런 거 소모품 교환을 얼마 전에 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조용하죠? 네. 조용합니다. 마이크 수음도 최고로 민감하게 해놨고요. 쳐보시면 뭐 여기 TPMS라는 게 있어요. 타이어 공기압 경보 장치도 사제로 달아 놓으셨고, 그리고 앞에 브레이크도 튜닝을 좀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나요? 그러니까 다른 차보다 좀 잘 쓰는 것 같아요. 뭐 전차주분이 말씀하신 겁니다. 뭐 그렇게 하고 이제 차를 인도해서 갖고 왔던 기억이 나네요. 이 시동 거는 장치가 있어서 아마 예열 같은 경우는 좀 잘 하셨던 것 같아요. 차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 미미 엔진이나 미션 미미 뭐 지금 팀 현상 이런 게 전혀 1도 없어요. 1도 없어. 전혀 굉장히 정숙합니다. 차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2007년에 등록한 차인데 19만 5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 차의 단점, 주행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들은 지방에서 갖고 왔기 때문에 장거리도 좀 고속주행도 해보고 다 해봤지만 뭐 떨림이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근데 이 머플러에서 소리가 다른 차보다 조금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 머플러. 내비 있고 CD도 되고요. MP3는 제가 아직 테스트는 안 해봤어요. CD는 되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라디오도 다 되고요. 근데 이 액정이 좀 초기에 이걸 장착을 하셨던 것 같아요. 내비도 좀 오래된 것 같고, 카메라 뒤에 상태가 좀 안 좋긴 한데 제가 세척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좀 이게 닦는, 저 옛날에 그 닦는 게 있어요. 약을 산 게 있어갖고 그거로 아마 카메라 복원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액정이 좀 흐려요. 낮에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밤에 좀 야간일 때 어두울 때는 글씨가 좀 보이긴 하는데, 라디오 요걸로 맞추시면 되고, 라디오, CD, 그리고 이제 AUX, 이제 요거 USB 뭐 이렇게 바꾸는, 채널 바꾸는, 종류 바꾸는, 모드 바꾸는 게 있어요. 모드 바꾸는 기능이 있고, 라디오랑 CD까지는 제가 테스트를 했어요. 잘 나와요. 에어컨도 지금 굉장히 추웠어요. 어저께 올 때 추워서 자, 23도로 다시 맞춰놓은 거였거든요. 네, 지금 로우로 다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1인 신조 하시면서 뭐 합성유로만 관리를 하셨고, 조금 젊으신 분이라서 뭐 옆에 side repeater LED로도 바꿔놨는데, 이제 이거를 제가 성능 들어갔을 때 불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검사할 때는 아마 크게 문제는 안 되실 것 같아요. 아시는 검사장 가시면 검사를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즘 NF소나타 종류를 좀 많이 타보는데, 좀 저렴한 차를 많이 찾아드리려고 NF를 좀 많이, 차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 연식 뭐 100만원, 200만원 이내의 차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NF 소나타를 몇 대를 보니까 2005년식, 6년식 같은 경우에는 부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2005년, 5년은 확실하게 있는 것 같고, 2007년은 부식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좀 아마 좀 철판에 뭔가 이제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아마 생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이제 안 올라왔다든지. 옛날 현대기아차들 보면 부식 때문에 많이들 좀 생각하시잖아요. 지금 전차 LPG 차량은 부식이 좀 있어요. 앞에 본네트랑 뭐 대신 LPG 차 가격을 내릴 겁니다. 확 그냥 또 원전 이하로 그냥 바로 판매를 할 거니까 그것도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합성유로 관리를 하셨다고 해요. 진짜 엔진이나 미션이나 떨림, 소음 이런 건 거의 없어. 진짜 없어요, 이거는. 다행히 하체 소음도 없어요, 이 차량은. 그래서 하체 소음 뭐 이렇게 덜그럭덜그럭 이런 것도 없고, 핸들 얼라이도 뭐 이 정도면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전차주분께서 타이어도 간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관리를 하셨던 걸로 보입니다. 이 TPMS 정보에 34, 34, 35, 33 뭐 이렇게 좀 정보가 뜨네요. 이게 좀 달리면서 기압 좀 압력이 좀 변하기 때문에 조금 주행하고 나면 고속도로 뛰니까 한 36까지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보통 신차들 다 지금 경박장치 있는 차량들이 다 그렇게 돼 있죠. 처음엔 좀 낮다가 주행을 하고 나서 열이 받으면 좀 올라갑니다, 기압이. 요 소리 들리시나요? 여기 버스 소리가 아니에요, 이거. 오, 요 좀 머플러에서 조금 소리가 있어요. 네, 그거 빼고는 주행상의 하체 소음이라든가 쏠림, 뭐 떨림 전혀 없이 1인 신조차로 완전 무사고 차량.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성능상에 이제 미세누유는 조금 있어요. 뭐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근데 검차를 하면서 확인을 했는데 이 연식에 그렇게 없는 차들은 이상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오일팬 같은 경우는 오일을 갈면서 추가 같이 하면 금액은 별로 비싸진 않아요. 이 위에 헤드 같은 부분은 조금 금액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헤드까지도 오일을 누유를 잡으면서 타시는 분은 거의 없으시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같은 영업사원들도 거의 그건 안 잡거든요. 잡으려면 조금 이제 차에 좀 이상하다 했을 때 이제 그렇게 같이 수리가 들어가는 거지, 그걸 때문에 따로 뜯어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차량 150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50 정도. 저희가 차량을 올리고요. 저희도 회전이 빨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뭐 갖고 와서 차량을 매입해 와서 뭐 수리를 하고 정비를 하고, 정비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저 같은 경우는 차량 테스트 기간만 한 두세 번 이상은 주행을 해보고 제가 이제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뭐 문제가 있다던가 뭐 어떤 이런 걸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요즘 찍는 차들이 좀 키로수가 많거나 좀 그래요. 에쿠스 차량도 키로수가 굉장히 많은데 그것도 1인 신조차입니다. 근데 그런 차들이 에쿠스형 고가 차잖아요. 근데 뭐 금액이 얼마 안 하니까 500 이하니까 이제 500 이하라고 해도 차량에 이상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상을 이거를 최대한 찾아서 고지를 해드리고 싸게 팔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문제 있는 거 최소한의 것을 수리를 하고 그만큼의 금액을 받아야 되는 건지, 그러면 금액이 올라가니까요. 좀 고민이 많아요. 지금 저도 뭐 영상 찍는 게 지금 1년도 안 됐기 때문에 참 애매합니다. 처음에는 다 고쳤어요. 소리 나는 거 들어오면 엔진 미션 오일부터 싹 고치고 시작을 했는데 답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힘드네요. 네. 그래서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고 고칠 수 있는 건 제가 고쳐서 출고를 하려고 노력을 하려고 주행 테스트를 많이 합니다. 혹시나 문제가 있으면 또 저희가 또 책임을 지어야 되니까 고의적인 부분에서는. 편안해 운전하는데 지금 쇼바도 상태 괜찮은 것 같고요. 제 영상 보면 아 이거 좋아요, 괜찮아요, 뭐 이상 없어요, 싼 차예요, 뭐 이런 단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이 가격에 이렇게 될 수 있는 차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최대한 그걸 찾아서, 아니면 뭐 전에 LPG 소나타 같은 경우는 다 좋은데 링크에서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링크를 갈고 나갔으니까, 갈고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민감하죠. 저는 소리랑 얼라이 쏠리는 거. 일단 진동은 얘는 많이 없는 편이에요. 그 에쿠스보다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며칠 전에 올라간 그것보다도 진동이 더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속도 달리면 이 머플러에서 소리도 그렇게 귀찮진 않아요. 귀에 거슬리진 않는데 저속에서 신호대기하고 있다 출발할 때 조금 머플러에서 조금 거슬리는 소리가 나긴 합니다. 그냥 조금 울림이 좀 크죠. 제가 하체는 확인을 했어요. 뭐 찢어졌거나 터진 부분은 없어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머플러는 조금 부식이 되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근데 터진 부분은 없는데 조금 떨더라고요. 떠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뭉. 가속력도 좋고, 아, 이 소나타 며칠 지금 요 몇 번 소나타를 끌고 다녔는데 연비가 굉장히 훌륭해요. 예전에는 2000cc 차가 뭐 연비가 잘 나오겠냐 뭐 이런 얘기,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연식인 거니와. 근데 제가 뭐 지방 멀리서도 끌고 와봤고 뭐 가까운 거리에서도 끌고 와봤고 해봤는데 주행 가는 거리라든가 이 핀 움직이는 게 거의 뭐 제가 시내 주행만 했기 때문에. 근데 갖고 올 때도 뭐 200, 한 200 처음에 시작했을 때 가는 거리가 220에서 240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계속 운전을 했는데도 192km가 남았어요. 연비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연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출퇴근용 정도로 소나타 정도 휘발유차 같은 경우 사용을 하시면 연비 걱정 크게 안 하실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중고차 그 2010년 이내에 이제 2008년, 9년, 7년 뭐 이런 것들, 대형 세단 이런 것들은 연비가 좀 안 좋긴 한데, 예를 들어서 뭐 에쿠스라든가 뭐 제네시스라든가 BH 뭐 이런 것들 연비가 이렇게 좋진 않아요. 걔네들 아시고 타시잖아요. 보통 한 5, 6km 나오는 거. 근데 얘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뭐 디젤이나 LPG 차 많이 타고 다니는데 저도 휘발유 생각보다 연비 잘 나오네, 요 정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소리도 요 소리, 오, 요 정도. 뭐 편의상 하이패스도 있고 에어컨 진짜 지금 추워요, 추워. 35까지 올라갔네요, 공기압은. 근데 연식이 있어갖고 좀 화면이 밝진 않아요. 좀 오래돼갖고 좀. 근데 뭐 터치는 이상 없이 잘 먹고요. 한 방에 들어가죠. 포인트 눌렀을 때 오류 없이 뭐 이제 지금 0점이 잘 맞는다고 하죠. 0점 터치가 좀 고장나면 카메라로밖에 못 쓰시는데 카메라 지금 보여드릴게요. 카메라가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저 DRL 등이 그랜저인가요? 예, 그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제가 최대한 닦아서 닦는 도구를 샀습니다. 그래서 그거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사운드 라디오예요. 라디오.
기다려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뉴스 브런치.
라디오 음질도 꽤 괜찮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뭐 나쁘진 않아요. 저도 아침에 출퇴근하면서 뭐 라디오 많이 듣고 다니는데 음악보다는 라디오도 잡음 없이 잘 잡히는 편입니다. 주행 평점은 나이스하네요. 주행 평점은 나이스해요. 근데 이 차는 외관이 조금 더러워요. 부식은 없는데 전차주께서 뭐 엔진오일, 미션오일 뭐 이런 거는 다 교환을 하셨어요. 하셨는데 외관이 사고가 나면 그냥 아예 길거리에서 그냥 하셨던 것 같아요. 도색을 좀 이쪽 두 판 정도가 좀 막칠이죠. 막칠을 해놓은 티가 나요. 오늘 이제 외관이랑 실내 영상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실내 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훌륭하네. 엔진 떨림이 없어. 요거 안 먹을 차다. 요거 안 먹을 차. 자, 07년식 소나타 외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F 소나타고요. 07년 19만 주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헤드라이트 양쪽 보시면 조금 이렇게 색바람이 있습니다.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제가 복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솔직히 좀 좋진 않아요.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범퍼라든가 앞에 본네트, 돌팀이 굉장히 많아요. 스톤 칩들이 하얗게 하얗게 보이는 것들이 다 스톤 칩입니다. 이런 외관보다는 좀 기능 면에서 충분히 그냥 운전 연습용으로나 출퇴근용으로 타실 수 있는 차량 같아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바퀴 휠 보시면 깨끗하고요. 이게 뭐 보이시죠? TPMS 사제 장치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도 굉장히 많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이 되네요. 또 앞브레이크입니다. 앞브레이크 쪽 두 개를 저렇게 홈이 있는 브레이크로 튜닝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잘 쓰나요? 그러니까 되게 잘 쓴대요. 고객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앞쪽 보이진 않는데 앞 펜다 양쪽 다 방음을 하셨다고 하고요. 차체는 undercoating을 했기 때문에 아마 부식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차체는 부식은 없고요. undercoating이 다 돼 있는 차입니다. 운전석 문이나 뒷문 쪽에도 잔 스크래치, 휀다도 잔 스크래치 조금씩 있습니다. 뒷범퍼에 이렇게 좀 이렇게 까진 게 조금씩 있네요. 검정이라 멀리서 보면 티는 안 나요. 제가 그 썸네일 사진 같은 거 보면 굉장히 깨끗해요. 저 위에는 이제 주차장에 이제 그 아주머니들이 기름 걸레 닦다가 기름을 묻혀 놓은 것 같네요. 자, 트렁크 실내는 소나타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고 1인 차주분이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관리는 좀 잘 돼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안에 있는 부수 자재 같은 것들 이런 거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어있는 거 확인했고요. 여기 보시면 깔끔이라는 글씨이 써있네요. 깔끔하게 뭔가를 수납할 수 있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요 뒤에 아래 요는 우산걸이 같아요. 우산 걸어 갖고 찍찍이로 양쪽으로 이렇게 걸어 놓으면 우산을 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우산걸이인지 알 것 같네요. 이렇게 열어 놓으면, 사고시 열어 놓으면 이제 반사판, 불은 안 들어오지만 그냥 이렇게 반사판이 돼 있고요. 양쪽으로 깔끔히 두 개가 있고 볼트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어요. 안쪽에다가. 뒤에 후미등은 깨진 데가 없이 깨끗합니다. 여긴 좀 깨끗하네요. 범퍼 부분 이렇게 보시면 조금 이렇게 금간 부분이 있네요. 네. 타이어 뒤쪽도 깔끔합니다. 여기 조금 이렇게 긁힌 부분이 있어요. 휠에 TPMS 안쪽에서 보여드리겠지만 TPMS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는 훨씬 더 많이 남아있어요. 깨끗합니다. 저희 거의 뭐 신품같이 깨끗해요. 여기 왼쪽 조수석 휀다 쪽이랑 문짝 보면 전 차주분께서 그냥 이렇게 사제로 도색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좀 이렇게 티는 납니다. 비가 와서 제가 닦다가 최대한 닦았는데 안 닦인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문콕이 조금 조수석 문짝에는 좀 많은 편입니다. 휀다 부분은 대체적으로 조수석 휀다가 제일 깨끗하네요. 그냥 예, 여기가 제일 깨끗하고 나머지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보시면 티 안 나죠? 광을 내놨기 때문에, 광을 내놨는데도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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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있다는 거, 최대한 저렴하게 맞춰 드리려고 부수적인 수리만 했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뒤쪽 확인해 드릴게요. 이게 그레이 시트인데, 그레이 시트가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2007년이다 보니까 색깔이 조금씩 이렇게 바랜 부분은 좀 있습니다. 깨끗하진 않아요. 이거 뭐 가죽 세정제 같은 거 닦으면, 저도 전에 한번 차를 닦은 적이 있는데 SM5였죠. 그걸로 닦으면 깨끗할 것 같습니다. 코일 매트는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해요.
저 아저씨 뭐지? 자, 코일 매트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용감 없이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뭐 버튼 같은 거 다 작동 다 잘 하고요. 뭐 이런 선들, 뭐 이런 경보기 선이랑 여기는 좀 하이패스 선, 뭐 이런 게 사제로 돼 있네요. 코일 매트 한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오래 타시려고 타이어도 최근에 다 갈아 놓으셨어요. 네, 여기 주유구 버튼이랑 트렁크 버튼 있고 윈도우 버튼 이렇게 있고, 아쉽게도 전동은 아니에요. 의자가 전동 의자는 아니고 앞에 요 손잡이로 앞뒤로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맨 위쪽에 보면 이지카 경보기가 장치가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고요. 시동도 걸립니다. 하이패스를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해놔서 하이패스 꽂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시동을 켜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 배터리 쪽 앞쪽에 본네트 봐야겠다. 본네트 제가 생각이 나면 이렇게 조금 조금씩 건너뛰면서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전체적인 엔진룸 상태이고요. 배터리도 신품으로 최근에 교환을 하셨어요. 이거 보시면 깨끗하시죠? 배터리도 교환이 돼 있고, 요런데 흐른 거 없죠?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 배터리 교환하신 지도 얼마 안 됐고 접지를 최근에 하셨다고 합니다. 아마 배터리 교환하면서 아마 하셨던 것 같아요. 저기 혼이 달려 있네요. 1톤 트럭 혼이 달려 있네요. 1톤 트럭. 이게 크락션 소리가 조금 커요. 뭐 많이 큰 건 아닌데, 예, 좀 큽니다. 지금 이 차주분께서는 차 구매 판매 계획이 없으셨어요. 없으셨는데 이거를 다른 차, 신차를 구매할 계획이 갑자기 생겨서 이 차를 판매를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하이패스, 그리고 저 앞쪽에 이제 경보기 감도 조절 장치인 것 같아요. 뭐 똑똑이라든가 저걸 똑똑하면, 저 동그란 부분 똑똑하면 요 키에 뭐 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용은 해보지 않았고요. 시동만 사용을 해봤습니다. 시동만. 시동 영상은 제가 주행 영상에 있으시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동을 걸겠습니다. 자, 키로수 19만 5천인데 1인 신조 차량 강조해 드릴게요. 합성유로만 관리하셨다고 그랬는데 차를 제가 장거리 운전을 해서 이거를 가지고 왔거든요. 차 정말 잘 나가고 예상외로 소나타가 좀 연비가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휘발유 가스차 꼭 안 찾으셔도 이제 정비 잘 되어 있는 이런 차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 리모컨 같은 게 또 있고 여기 모드 버튼도 다 있고 한데 오디오를 그 당시에 거의 사제를 다 하셨어요. 지금 켜진 건데 제가 구입하신 분께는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CD도 다 잘 되고 끄고 킬 수 있는 버튼이 이 버튼이에요. 리모컨 키, 매직카 리모컨 키가 있고요. 앞쪽 좌석에 열선 시트가 다 있어요. 이쪽도 예, 작동 다 잘 하고요. 요거를 제가 차주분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뭐죠? 이랬더니 이게 핸들 리모컨하고 이게 이 오디오 자체랑 호환이 안 된대요. 그래서 얘 신호를 얘한테 보내주는 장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핸들 리모컨을 움직이면 이 오디오가 작동을 했어야 되는데 요게 고장났다고 합니다. 그냥 고장난 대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고쳐보려고 하니까 제 능력 바뀐 것 같습니다. 오디오를 잘 아시는 분들은 가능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시보드를 열어보니까 이런 라이트도 다 이렇게 자가정비를 하셨던 것 같아요. 요 안쪽에 미등까지도, 예, 요 안쪽에 미등이 있네요. LED 같은데? LED 미등이 있네? 요거는 왜 빼셨을까요? 요 안쪽에 하나는 라이트 두 개고 미등이 두 개 있는데 아마 검사에서 걸리셔갖고 LED 미등을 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실내등 보시면 이렇게 주황색 불빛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도어를 누르시면 문을 열게 되면 뒤가 이렇게 켜지는데, 이 뒤에 라이트는 좀 전구가 큰 걸로 들어가는 걸로 알거든요. 제가 일단 요걸로 긴급하게 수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상했던 거와 같이 뒤쪽 중앙 실내등은 31mm 전구로 되어 있네요. 31mm 전구로 되어 있고, 운전석 등 두 개는 탈거를 해봤는데 역시 10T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전구들이에요. 요거랑 요거랑 사이즈가 좀 비슷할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10T를 왜 이걸 버리셨을까? 안 들어가나? 아, 안 들어가나 보네. 들어가는데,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러면 LED 전구로 세팅이 됐네요. 이렇게 있는 걸로 교체를 해서, 네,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 요 남아있던 걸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운전석만 돼 있고요. 이 뒤에 31mm는 그냥 뚜껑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등 옛날 구형 차들, 요즘 나온 차들은 LED 차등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요 실내등은 제가 예전에 신차 영업하면서 좀 많이 거의 다 갈아드려서 제가 출고한 차들은 99% 정도는 다 갈아드린 것 같아요. 혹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그냥 댓글 남겨주시면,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후방 카메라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아, 안 보인다. 보이죠? 보이긴. 근데 너무 흐려요. 근데 저 뒤쪽 후방 카메라 렌즈가 오래돼 갖고 갈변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저거는 제가 전동을 제가 좀 갖고 와야 되는데 기존 게 고장이 나갖고 작업을 못 하고 있습니다. 전동을 구하는 대로 최대한 벗겨서 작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물어보세요. 이거 고쳤냐고. 그러면 제가 어떻게 됐다고 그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감은 있죠. 네, 조금씩 있습니다. 그레이색이기 때문에 조금씩 시트 색깔이라든가 이렇게 그런 게 조금. 근데 운전석이나 조수석에는 많이 타셔서 그런지 이렇게 더럽지는 않아요. 근데 뒤쪽이 조금 때가 좀 타 있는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레저왁스 같은 걸로 닦으면 충분히 깨끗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요 아래쪽에 뭐 보이시면 35 PSI 이렇게 돼 있는데요. 타이어 공격 경보 장치예요. 지금 운행을 하면 제가 이제 감지를 해갖고 이렇게 뜨는데, 배터리 방식이 밖에 있는 배터리 방식이라서 지금까지는 아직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에어컨 상태는 되게 잘 나와요. 오디오 다 작동 잘 하고, TPMS를 C가잭에다 이렇게 꼭 꽂아놔야 하거든요. 근데 요 반대쪽에 보시면 또 충전할 수 있는 C가잭이 또 하나가 또 있어요. 충전은 여기다 하시면 되고, TPMS는 그냥 여기다 꽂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방향을 바꿔 놓으셔도 상관없고요. 네, 이렇게 요 배터리 라이터 불 붙이는 게 요 안에 있네요. 여기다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디오 보시면 여기 SD카드 꽂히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가 CD까지는 확인을 했거든요. SD카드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음악 SD 카드에다가 저장을 하셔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썬팅도 제가 외관 사진 영상 보시면서 잘 보신 분 있으셨겠지만 썬팅이 지금 밖에가 좀 진하게 돼 있어요. 밖에 진하게 돼 있어 갖고 밖에서 안쪽이 잘 안 보입니다. 얼마 전에 아마 썬팅을 다시 하지 않으셨나. 왜냐면 썬팅이 이렇게 돼 있어서 지금 밖에서는 안쪽 운전자가 잘 안 보일 정도로 썬팅이 좀 깨끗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시인성은 이렇게 밝죠. 아마 앞쪽이라서 그 썬팅은 해놓고 밤에 야간 운전이 힘드실까봐 아마 좀 이렇게 밝은 색깔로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팀장이었습니다.